여러분이라면 둘 중에 어떤 것을 받고 싶으세요? 베이킹의 완성은 포장! 내가 만든 디저트들을 더 돋보이게 해주는 마법 같은 존재인데요. 종류가 너무 많아. 어떤 게 실용적이고 예쁜지 잘 모르시겠다고요? 여러분들의 소비요정 빵 굽는 워킹맘 혜다다가 제일 손이 많이 가는 제품, 요즘 유행하는 제품 등 꼭 사야 하는 것들만 쏙쏙 골라서 알려드릴게요. 이 많은 제품들 구매하며 경험으로 알게 된 꿀정보들 모두 모두 알려드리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혜다다와 함께 현명한 소비해봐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미니 플럼피 몰드입니다. 이거는 굽기부터 포장까지 한 큐에 가능해서 정말 편해요. 예전에는 아래 몰드만 팔았는데 최근에는 뚜껑도 판매를 하더라고요. 크기도 한 명이 먹기 딱 적당하고 분리도 잘 되고 뚜껑이 높이감이 있어서 데코 올리기도 편해요. 오란다 내 틀과 비교해봤어요. 크기는 이 정도예요. 완전 뽀짝하죠? 다이소 휘낭시에 틀이랑도 비교해봤어요. 뚜껑 끼워볼게요. 뚜껑에 높이감이 있어서 활용도가 높아요. 그냥 패닝만 해도 너무 예쁘고 굽고 나면 더 예쁘죠? 뚜껑까지 덮어주면 영롱 그 자체. 두 번째는 펄프 도시락 케이크 용기입니다. 이미 몇 차례나 재구매해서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최근에는 미니 사이즈도 나왔더라고요. 색상은 흰색 크라프트 두 가지가 있고 케이크 만들 때는 화이트, 구움과자 포장할 때는 크라프트가 예뻐요. 기존 용기와 미니 용기의 차이는 이 정도예요. 용기만 두니까 크기가 잘 안 느껴져서 급하게 디저트를 사왔어요. 도시락 케이크, 구움과자, 조각 케이크 등등 두루두루 잘 어울려요. 세 번째는 요즘 핫한 크라프트 사각 용기입니다. 백오십 밀리리터는 진짜 뽀짝해서 작은 쿠키류 담으면 예쁘고 오백 밀리리터, 칠백오십 밀리리터는 구움과자 담기 좋아요. 이런 식으로 작은 유산지 깔고 포장해주면 세젤귀. 쿠키나 스콘 포장해도 정말 예뻐요. 네 번째는 손잡이 원형 바스켓입니다. 밀폐가 잘 되어 머랭쿠키 담기 좋아요. 투명한 통이라 무엇을 담냐, 겉을 어떻게 꾸미냐에 따라 느낌이 완전 달라져요. 삼백육십오 밀리리터는 이백팔십 밀리리터랑 달리 여미는 부분이 되게 뻑뻑해요. 오픈 부위를 가위로 자르고 이용해요. 그래도 사실 별로입니다. 그냥 이백팔십 밀리리터만 사세요. 얘는 보시다시피 되게 잘 뜯겨요. 스티커에 따라서 분위기가 확확 바뀝니다. 다섯 번째는 플라스틱 원형 용기예요. 딱딱한 피피 재질과 유연한 페트 재질이 있어요. 쿠키 담을 때는 뭘 써도 상관없는데 보틀 케이크 만드시는 거면 피피 재질을 쓰시는 게 깔끔해요. 사각도 있으니 취향 따라 사용하세요. 저는 보틀 케이크 만들 때 정말 잘 사용했어요. 이제 비닐과 봉투 살펴볼게요. 저는 지퍼백에 사이즈별로 담고 표기를 해두었어요. 갖고 있는 게 많을 땐 이렇게 해야 헷갈리지 않고 찾을 수 있어요. 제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크기의 비닐은 구 곱하기 십삼 센티미터 오피피 비닐이에요. 쿠키 스쿱 오 점 오 센티미터 사용하시면 요게 딱이에요. 가끔 크게 구우면 십일 곱하기 십 센티미터 비닐 사용해요. 이건 휘낭시에 진짜 딱 맞는 크기의 비닐이에요. 좀 크게 구우면 팔 곱하기 십삼 센티미터 쓰고요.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크라프트 창봉투예요. 예쁘고 큼지막하게 구울 때 사용하면 좋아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스탠딩 지퍼백이에요. 요거는 스탠딩이 가능해서 내용물이 은근 많이 들어가요.
중소 크기 차이는 이 정도고요. 대중 차이는 요 정도입니다. 아까 소개해드린 크라프트 창봉투가 이런 느낌이라면 크라프트 스탠딩 지퍼백은 요런 느낌. 대는 너무 크고 소는 길쭉해서 저는 중 사이즈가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저는 애들 키우며 나가지 못하고 집에만 있다 보니 베이킹 용품 사면서 스트레스를 풀게 되더라고요. 그래도 그 덕에 여러분들께 도움되는 정보 나눌 수 있어서 좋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베이킹 영상 도움되는 꿀팁 알려드릴 테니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